안녕하세요. 12월 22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건 우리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예, 그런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말해줬고요. 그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알지 못한다고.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와 같은 모습이 될 것이므로 우리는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우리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 이거는 목표죠. 우리가 깨끗해야 된다고요. 했고요. 여기 앞에는 특징이죠. 네, 하나님 사랑의 특징이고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아들이 그에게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그가 우리의 죄를 없게 하려 오셨고 그 안에 거하는 자는 범죄하지 않기 때문에 범죄하는 자는 그를 알지 못하는 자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 죄를 없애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깨달아야 되는데 그 의의 내용이 죄를 없애심, 네, 함께 거하심, 이렇게 해서 한번 특징들을 잡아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이게는 이제 결국 여기 핵심을 말하자면 의를 행하지 않는 자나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했다. 속했다는 말을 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거죠. 자녀는 의를 행하지 않거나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거죠. 그러면 여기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있는 자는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로우신 것 같이 의로우며 하고 말하면서 그들이 이제 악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의의 종류가 하나님처럼 그 의가요. 근데 의의 크기가 하나님처럼 의롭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악한 자에게 속하여 아우의 행위가 의롭고 그의 행위는 악하기 때문에 아우를 죽인 가인처럼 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여야 한다. 예. 여기서 이제 악의 특징이 있죠. 악의 특징이 있습니다. 악의 특징은 의로운 상대를 죽인다. 자기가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저희들이 정리를 해봅니다. 정리를 쭉 해보면 예, 여기서 해볼까요? 그렇게 했으면 특징을 저는 하나님 아들의 특징이라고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들은 어떤 자인가? 하나님 아들의 정의는 이제 하나님께서 난 자고, 자녀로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셨고, 하나님의 씨가 있는 자고, 하나님 안에 있는 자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아들의 특징은 이제 하나님을 닮았는데 하나님처럼 의로운 거죠. 하나님처럼 의로운데, 하나님처럼 의로운 것이고요. 특징을 갖게 한 요인은 하나님의 역사죠. 하나님의 씨가 자라니까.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어떤 역사일까요? 사랑하심이죠. 사랑. 오늘 우리가 지금 요한일서에도 사랑을 말하고 있는데, 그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이라는 일이 뭐냐면은 범죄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며요. 그래서 그 마귀의 일은 뭐냐면은 가인이 있는데, 가인이 이제 범죄하잖아요. 악하잖아요. 근데 악한 내용은 마귀의 가치는 뭐냐면 자신은 악한데 상대방이 선하기 때문에 죽이는 역사가 사탄의 역사인 거죠. 그래서 그렇다면 이게 악한 자의 역사라면 하나님처럼 의로운 자는 하나님처럼 의롭다는 것은 어떤 걸까요? 이거는 선한 가운데 죽임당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요 배경이 악한 자의 배경이고요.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이게 사랑한다고 하는 환경이 악한 자의 행위 속에서 어떤 행위죠? 행위 속에서 일어나는 사랑이, 이게 이제 십자가라고 볼 수 있죠. 십자가가 이제 사랑의 환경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역사는 마귀의 일을 멸한데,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인데요. 마귀의 일은 뭘까요? 그리고 또 결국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이 뭡니까? 우리가 이제 마귀에게 속해 있었잖아요. 우리를 하나님이 자녀 삼으신 것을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런 마귀 일이고요. 범죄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요. 그 심까지 가는 겁니다. 예. 근데 그렇게까지 가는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해는 사랑의 행위죠. 이게 사랑의 행위. 예. 특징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자신이 그냥 착한 일을 하는 그런 어떤 것을 넘어서서 악한 사람이 악을 행하는 가운데에 선한 자로서 어려움을 당하지만 오히려 그들을 깨끗하게 하는 거죠.
깨끗하게 하는 거죠. 마귀의 일을 멸한다는 말은 마귀만 지옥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 중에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을 이렇게 자녀 삼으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 되었다고 하는 그 일이 이렇게 해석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해석을 해봅니다. 하나님과 마귀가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는 선하다. 그 선함으로 인하여 마귀는 그를 죽이려 한다. 그것이 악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선함은 죽임을 당하면서 이웃을 사랑하게 된다. 근데 그 사랑이라는 게 이제 결국 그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데 거역하고 거부하는 자들에 대한 끊임없는 사랑이 하나님이 자녀를 대하는 사랑의 특징이므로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 또한 그러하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처럼 닮는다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 크기의 역사, 하나님처럼 닮는다 라고 하는 그런 역사에 하나님을 닮는 게 하나님을 닮음 바로서의 자녀는 바로 그런 우리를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의 한 것처럼 우리 세상 사람들도 범죄하는 자들도 우리와의 관계가 마치 자녀를 대하듯이 세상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는 까지 가야 우리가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닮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가 있어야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는구나, 하나님 알고 있구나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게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설명입니다. 참 어렵지만 세상이 알지 못하는 사랑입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의로움의 기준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요. 그래서 이 사랑 지켜가기 바랍니다.